혹시 지금 남몰래 무너지는 속도를 늦추고 계신 건 아닌가요? 이 질문이 가슴에 꽂혔다면 부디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왜냐하면 오늘 당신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답이 여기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니, 어쩌면 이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신 것 자체가 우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괜찮으셨나요? 이 질문을 듣는 순간 당신은 아마 반사적으로 "네, 괜찮아요" 라고 대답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정말로, 정말로 괜찮으신가요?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한 채 혼자 견디고 계신 마음이 있으신가요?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조금씩 무너지고 있는 자신을 발견한 적은 없으신가요? 조금만 더 버티면 돼 라고 스스로를 다독이며 하루하루를 간신히 버티고 계신가요? 사실 저도 그랬습니다. 나만 힘든 게 아니야. 이 정도는 견딜만 해. 다른 사람들은 더 힘들어. 이렇게 스스로를 다독이며 하루하루를 버텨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내가 버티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무너지는 속도를 늦추고 있을 뿐이라는 것을요. 만약 지금 당신이 그런 상태라면, 만약 나한테 하는 말 같아 라는 생각이 단 한 번이라도 들었다면 제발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왜냐하면 오늘 당신의 무너진 마음을 다시 세워줄 한 분의 음성을 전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몰랐던 쉼의 비밀, 당신이 허락받지 못했다고 생각했던 휴식의 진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당신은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 이 모든 것을 오늘 이 시간 동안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잠깐, 그 전에 한 가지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지금 핸드폰을 무음으로 해주세요. 주변의 소음을 차단해주세요. 그리고 단 10분만 오직 당신 자신에게만 집중해주세요. 이 10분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진심입니다. 지금부터 하나님께서 2000년 전부터 당신에게 하고 싶으셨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설명하지 않아도 괜찮고 애써 강해지지 않아도 되는 곳. 말씀의 오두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하신 쉼에 대해 함께 머물러 보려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왜 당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인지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가겠습니다. 절대 중간에 나가지 마세요. 마지막 메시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먼저 우리가 왜 이렇게 지치는지부터 이야기해 봅시다. 이것을 알아야 쉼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부터 수많은 역할을 감당합니다. 부모로서, 자식으로서, 남편으로, 아내로, 직장에서, 가정에서, 사람들 사이에서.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아무리 노력해도 마음은 점점 더 무거워집니다. 할 일 목록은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늘어나기만 합니다. 잠시 쉬려고 하면 죄책감이 밀려오고 계속 달리자니 숨이 막힙니다. 잠깐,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당신은 마지막으로 언제 진짜 쉬었나요? 아무 걱정 없이, 아무 죄책감 없이, 그냥 편안하게 쉬었던 게 언제였나요? 한 달 전? 1년 전? 아니면 기억조차 나지 않나요? 이게 바로 문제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해야 할 일의 목록은 매일 확인하지만 쉬어도 되는 이유는 점점 잊어가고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합니다. 더 노력해야 한다. 포기하면 안 된다. 참아야 어른이다. 다른 사람들도 다 견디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지쳐도 지친 티를 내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힘들어도 힘든 내색을 하면 나약해 보일까봐 두렵습니다. 특히 신앙인으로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이겨낼 수 있어야 하는데, 기도하면 힘이 나야 하는데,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데 왜 나는 자꾸 힘들다고 느끼는 걸까? 이런 생각들이 우리를 더욱 짓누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조금 다른 말씀을 하신다는 것을 아십니까? 계속 보세요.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성경 마태복음 11장 28절. 이 한 구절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기서 잠깐 이 말씀을 그냥 넘기지 마세요. 단어 하나하나가 정말 중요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예수님은 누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잘 사는 사람? 여유 있는 사람? 믿음이 강한 사람? 아닙니다. 이미 지친 사람, 이미 버거운 사람, 이미 무너질 것 같은 사람에게 주신 초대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다, 다 내게로 오라.
예외가 없습니다. 충분히 수고한 자들아, 그렇지 않습니다. 열심히 노력한 자들아, 그렇지 않습니다. 자격을 갖춘 자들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다입니다. 당신이 얼마나 지쳤든, 당신이 얼마나 무너졌든, 당신이 얼마나 망가졌든 상관없습니다. 다 내게로 오라. 하나님은 조금만 더 견뎌라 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힘내라 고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이렇게 약하냐고 책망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단지 이리로 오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쉼은 우리가 자격을 갖춰서 허락받아야 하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쉼은 하나님의 부르심이고 우리는 그 부르심에 응답하기만 하면 됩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약속에 조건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네가 충분히 노력하면 쉬게 해주겠다. 이런 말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네가 더 나아지면 그때 쉬어도 된다. 이런 단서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지친 바로 그 상태로 와도 된다는 말씀입니다. 잠깐만요. 영상 끄지 마세요. 지금부터 나올 이야기가 당신이 평생 궁금해했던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쉬는 게 정말 괜찮은 걸까? 이 질문 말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쉼에 대해 이렇게 생각합니다. 쉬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 이 상황에서 쉬는 건 무책임한 거 아닌가요? 쉬는 건 도망치는 거 아닌가요? 나만 쉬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가는 거 아닌가요? 저도 똑같이 생각했습니다. 문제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 어떻게 쉴 수 있을까요? 해야 할 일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어떻게 멈출 수 있을까요? 그런데 성경을 읽으면서 제 인생이 바뀐 한 구절을 발견했습니다.
이것 하나만 기억하고 가세요. 정말 중요합니다. 창세기 2장 2절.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잠깐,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도 쉬셨다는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말입니다. 피곤해서 쉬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 피곤이라는 게 있을까요? 하나님은 완전함 안에 머무시기 위해 쉬셨습니다. 창조의 완성을 누리시기 위해, 그 안에서 기뻐하시기 위해 쉬셨습니다. 이제 이해가 되십니까?
쉼은 나약함의 표시가 아닙니다. 쉼은 포기가 아닙니다. 쉼은 도망이 아닙니다. 쉼은 완전함의 선포입니다. 쉼은 재충전입니다. 쉼은 회복입니다. 우리가 쉬는 이유는 문제에서 도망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문제를 감당할 힘을 다시 받기 위해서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운동선수가 경기 중간에 벤치로 가서 쉬는 것을 보고 저 선수는 도망치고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닙니다. 모두가 압니다. 그가 다시 뛰기 위해 잠시 쉬고 있다는 것을요. 당신의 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지쳐 있다면 그건 믿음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너무 오래 혼자 버텨왔기 때문입니다. 너무 오랫동안 쉬지 않고 달려왔기 때문입니다. 계속 집중해 주세요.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채널의 이름을 말씀의 오두막이라 지었습니다. 잠깐, 왜 하필 오두막이냐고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 눈물이 날 수도 있습니다. 오두막은 대단한 건물이 아닙니다. 화려한 대저택도 높은 성도 아닙니다. 하지만 오두막에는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추운 겨울밤 당신이 길을 잃었습니다. 눈은 계속 내리고 바람은 매섭고 당신은 지쳐 쓰러질 것 같습니다. 그때 저 멀리 작은 불빛이 보입니다. 작은입니다. 그 순간의 안도감을 아십니까? 살았다. 이제 괜찮다. 여기서 쉴 수 있겠다. 말씀이 바로 그런 겁니다. 말씀은 모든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해주는 마법이 아닙니다. 갑자기 환경을 바꿔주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말씀은 폭풍 속에서 당신의 마음을 덮어줍니다. 아무도 모르게 흘리는 눈물을 받아줍니다. 다시 일어서서 걸어갈 온기를 남겨줍니다. 이곳 말씀의 오두막에서는 규칙이 조금 다릅니다. 여기서는 잘 믿는 척하지 않아도 됩니다. 완벽한 신앙 고백을 준비하지 않아도 됩니다. 질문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의심이 들어도 괜찮습니다. 잠시 멈춰 있어도 괜찮습니다. 심지어 울어도 괜찮습니다. 시편 56편 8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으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나님은 당신의 눈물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당신의 눈물 한 방울 한 방울을 다 기억하십니다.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십니다. 그러니 이곳에서는 강한 척 하지 마세요. 대단한 간증을 준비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오시면 됩니다. 말씀의 오두막은 매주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위로의 말씀을, 때로는 힘이 되는 이야기를, 때로는 함께 울어줄 공간을 준비해 놓겠습니다. 아직 영상 끄지 마세요. 마지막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거창한 것은 필요 없습니다. 제가 당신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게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지고 있는 짐을 잠시 내려놓아 보는 겁니다. 진짜로요. 상상이 아니라 실제로요. 지금 어깨를 한번 천천히 내려보세요. 주먹을 쥐고 계셨다면 펴보세요. 호흡을 깊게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고백해보세요. 하나님, 저 지쳤습니다. 하나님, 저 혼자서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짧은 기도가 때로는 가장 강력한 기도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정직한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화려한 기도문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진심을 원하십니다. 당신이 지금 무너질 것 같다고 솔직히 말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실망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드디어 네가 나를 찾는구나 하시며 기뻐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당신이 여기까지 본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이곳으로 인도하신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소중합니다. 더 강해져야 사랑받는 게 아닙니다. 더 나아져야 환영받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지친 바로 그 모습으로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혹시 오늘 마음이 무거우셨다면 지금 이 순간만큼은 하나님 앞에 그 짐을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말씀의 오두막은 당신이 강해질 때까지 기다리는 곳이 아니라 약해도 괜찮다고 말해주는 공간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마음 깊이 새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것은 2000년 전 말씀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이제 당신께 약속 하나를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떻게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쉼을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나눠보겠습니다. 실제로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이야기들을요. 말씀의 오두막은 항상 이곳에 있습니다. 문은 언제나 열려 있고 불은 언제나 타오르고 있습니다. 당신이 지칠 때마다, 혼자라고 느껴질 때마다 이곳으로 돌아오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당신을 위한 다음 이야기가 준비될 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오늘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셨다면 지금 이 순간 힘들어하고 있을 누군가에게 이 오두막의 위치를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저도 지쳤어요. 이 한마디만 남겨주셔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다음 시간에도 말씀 안에서 잠시 쉬어갈 수 있도록 이 오두막의 불을 조용히 지켜놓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의 오두막이었습니다. 평안하세요.